Good morning. 자, 산삼 먹었으니까 요 아파트 단지 앞에 사우나 있거든요. 땀 빼러 가야죠. 저 귀한 선물 주셨으니까 잘 먹고 또 리프레시 해서 험난한 유튜버의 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Vamos. 저기 어, 이렇게 지금 가면은 도로 건너면은 바로 사우나가 나옵니다. 그거 하나 사서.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헐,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 뭔 일입니까 이게? 아이, 여러분 목욕 재개하고 나왔습니다. 그 어떤 사람들은 밥 한 끼 굶어도 목욕은 꼭 해야 된다는 사람들 있거든요. 그 사람들 어디냐? 제 팬 우리나라 사람들도 나이 드신 분들 건강 생각해서 많이 하는데 오늘 또 위에 집 아저씨를 만났어요. 평소에 교류도 안 하는데 전에 층간소음 때문에 조금 안 좋아하는데 오늘 싹 풀었습니다. 목욕도 하고 마음도 깨끗하게 풀고 한 열 명 정도 만나고 아침 인사를 나눴는데 그것도 밥, 밥보다 더 중요한 게 아침 인사. 이렇게 인사하면 세라토닌이 분배돼서 그 세라토닌이 해피바이러스를 만나서 플러스 유지하면 도파민, 해피 도파민. 믿거나 말거나. 자, 그럼 오늘 토요일인데요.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Adiós. 예, 전화 되십시오. 네.